당신이 꿈꾸는 농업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시작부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의 시작으로 JGreen 산업은 미생물 연구와 농업과학에 대한 끝없는 탐구로 탁월한 제품을 선보여 왔습니다. 농업인들의 보다 안전하고 보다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하고 고소득 농가의 성공 비결이 되는 농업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곳, JGreen 산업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JGreen 이정은 팀장입니다. 우리 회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화학농약을 줄이고 생태계를 보호하며 지속 가능한 친환경 농업을 위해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을 바탕으로 유기농업 자재와 천연식물 보호제를 개발하고 생산해 왔습니다. 미생물제에 대한 선입견을 없애고 농약으로도 해결하기 힘든 병들을 치료하며 모종 관리부터 수확 시기까지 병 걱정 없이 안전하게 튼튼한 작물 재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 가지인데요. 먼저 어, 이미 이십 년간 효과를 검증받은 미생물 농약 토리, 유기농업 자재 토리 골드와 늘푸른 세상입니다. 주성분은 톱밥 퇴비에서 분리해낸 토착 미생물 트리코델마 하지아눔 와이씨 사오구로 어, 퇴비와 궁합이 잘 맞아 로타리 친 후에 두둑에 뿌리고 관주나 엽면살포를 하면 생육 촉진과 병 억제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모두 천연 미생물제이기 때문에 전혀 피엘에스 걱정 없이 모든 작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잿빛곰팡이, 탄저병, 균핵병 등 농약으로도 방제가 잘 안 되는 토양 전염병 방제에 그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미부숙된 퇴비나 유기물들의 분해를 빠르게 진행시켜서 모종 심기 전에 두둑에 뿌리면 농작물 가스 피해를 최소화하고 뿌리 발근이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제가 귀농한 지 사 년 차인데요. 마늘 농사를 일, 이 년 차에는 남이 하는 방식대로 따라서 했더니 우리 일 등품이 남 이 등품만도 못하게 성적이 저조했어요. 그러던 차에 진주 제일그린산업에서 권유하는 토리 살균제와 늘 푸른 세상을 써가지고 삼 년 차에 남보다 훨씬 좋게 마늘도 크고 이백오십 평 내지 삼백 평 정도에서 아주 좋게 나와서 계속 그 제품을 쓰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어, 제일 회 농림축산식품부 신기술 인증을 받았고 또 미국, 중국, 일본 등과 육 개국 특허 출원이 돼 있고 등록이 되어 있어서 현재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유기농업 자재 세모로입니다. 주성분은 바실러스 오리지콜라 와이씨 칠공공칠이며 이 미생물은 식물의 뿌리나 기공, 꽃 등을 통해서 식물 안으로 들어가 살면서 작물의 면역을 올려주는 작물 예방 주사와 같습니다. 벼 종자나 모종에 처리하면 도열병, 세균성 알마름병, 흰잎마름병 등 벼 종자 전염병을 예방하고 분얼수를 증가시켜서 수확량이 평균 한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또한 간척지나 하우스에서 염해 피해가 있는 작물에 관주를 해주면 정상적으로 생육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동시에 세모루는 작물의 잎과 줄기 조직을 단단하게 해서 흡즙성 해충의 피해도 경감시켜주고 토마토, 고추, 감자 등 가지과 작물 재배할 때 골치 아픈 청고병, 또 흰가루병, 고추 세균성 반점병에도 그 효과가 뛰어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에서 친환경 유기농업을 하고 있는 안혁기 농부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해 처음 세모루라는 제품을 수박 때문에 알게 되었는데요. 수박에 망고병이 왔었는데 이 세모루를 제가 접하고 관주용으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어, 관주해 주어서 수박 망고, 망고병을 치유하고 어, 전량 잘 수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역시 어, 올해는 예방 차원에서 이 세모루하고 토리 제품을 관주도 하고 시비도 해 주었는데, 올해는 역시 어, 발병이 거의 되지 않았을 뿐더러 작년에 비하면 거의 한 어, 구십 퍼센트 이상 수확이 좋아졌고, 어, 그리고 뿌리 생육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었고, 올해 특히 이제 비가 많이 와서 요 당근을 파종할 시기에 잘록병이 왔었는데 요 세모로하고 토리를 번갈아 가면서 이 회 정도 어, 엽면 시비를 해 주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린 그 당근이 잘 뿌리를 내려서 좋은 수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한국유기농사과 연구회장을 맡고 있는 김동신입니다. 아, 제 경력을 말씀드린다면은 어, 원래 이십일 년째 유기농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많은 실패도 했고, 어, 많은 경험도 했지만은 유기농이라는 것은 사과는 아주 답이 없습니다. 꽃이 에, 피고 나서부터 토리를 네 번, 그 다음에 보르도액 두 번, 그 다음에 이제 기온이 높아지기 때문에 노고지리를 네 번 달아서 쳤습니다. 십 일 간격으로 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월 달 넘어서서 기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에, 토리를 한번 치고, 그리고는 이제 지금 뭐 마무리 단계가, 단계인데, 사람들이 와볼 때는 다 성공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제 생각은 석회 보르도액은 치지 않고 포리하고 노고지레만 해도 충분한 살균이 되겠다. 갈반이나 뭐 이런 것이 방제가 되겠다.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에게도 아마 이런 농법을 전수해 줘 가지고 이렇게 깨끗한 사과, 사과, 석회가 묻어 구운 사과가 아니라 깨끗한 사과, 이런 유기농 사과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생산하는 모든 제품들은 철저한 품질 관리와 우리만의 특수한 제제화 기술로 작물에 처리하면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농가분들이 우리 제품으로 앞서 설명드린 작물의 병들을 사전에 미리 예방하여서 만족할 만한 효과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 퇴비로 땅심을 올리고 우리 미생물로 종자 육묘 때부터 준비하시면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으실 겁니다.
건강하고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지속가능한 농업을 찾아가는 곳. 제일그린 산업이 함께합니다.